네이버, 네이버 파이낸셜, 두나무가 한 가족이 된다고 함. 네이버는 국내 최대 간편결제 서비스랑 가상자산 거래소를 동시에 품게 되는 거야. 네이버랑 두나무가 힘을 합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가능성이 엄청 높아졌어. 두나무는 이미 자기네 블록체인 기술로 만든 기와체인이랑 기와월렛을 공개했잖아. 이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염두에 둔 웹 삼 점 영 기반 인프라래. 여기에 네이버페이의 어마어마한 간편결제 시스템이 딱 붙으면 상상만 해도 대단하다. 예치금으로 수익도 내고 담보대출 같은 새로운 금융 서비스도 나올 수 있다고 하네. 게다가 어제 구월 이십사일 국회에서 디지털 자산 티에프까지 출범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정책 마련이랑 법 제정을 추진한다고 하니까 완전 타이밍 미쳤다. 두나무가 네이버 그룹에 들어오면 네이버페이가 쇼핑부터 금융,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까지 우리 일상생활 거의 모든 걸 아우르는 슈퍼앱으로 거듭나게 될 거야. 수익성 좋은 두나무 실적이 네이버 전체 실적에도 엄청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연간 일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이 추가될 거라는 분석도 있대. 이야, 돈방석에 앉겠네. 우리나라 은행들 이제 진짜 똥줄 타겠는데?